안녕하세요. 그동안 한방요법과 영양물질, 최근에는 세포교정요법까지 총동원해서 장상피화생 치료를 해오고 있는데요. 장상피화생이라는 것이 주로 나이를 먹으면서 세포의 역분화에 의해서 생기는 질환이다 보니 제 영상을 주로 보시는 분들이 대체로 연령층이 높으세요. 예외적으로 이십 대 후반인데도 장상피 진단을 받으신 분도 있었고, 또 삼십 대 후반, 사십 대에도 드물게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오십 대 중후반부터 칠십 대 후반까지 그런 연령층이 좀 높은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쉽게 풀어서 설명하려고 하는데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네요. 많은 분들이 그동안 저한테 오셔서 몇 개월 약을 쭉 드시다가 결과를 보기 위해서 최근에 내시경을 하고 요 며칠 사이에 전화를 많이 주셨는데요. 그중 몇몇 분에 대한 얘기를 참고 삼아서 말씀드려 볼게요. 장상피화생 치료하기 위해서 저한테 오신 분 중에 최고령이신 칠십칠 세 되신 남성분인데요. 어느 정도 차도가 있는지 병원에 가서 내시경을 해본 결과 장상피화생이 있다고 그렇게 판정을 받았다고 너무 실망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지껏 제 경험으로 보면 그 정도 몇 개월 드신 상태에서 전혀 효과가 없는 분은 거의 없었거든요. 그래서 씨디를 한번 갖고 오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실제 씨디를 가지고 오셔서 사진을 봤더니 부분적으로는 많이 좋아졌는데 병원에서는 그냥 장상피화생이라고 판정을 한 거죠. 그래서 부분적으로 좋아진 부분을 설명드렸는데도 그렇게 밝은 표정은 아니었어요. 그러셨는데 오늘 다시 전화가 왔어요. 최종적으로 의사 소견서가 도착을 했는데 위 전정부에만 있다고 그렇게 소견서가 온 거죠. 그 전에는 소만, 대만, 위체부, 위전정부 이렇게 골고루 장상피화생 조직이 있었는데 이번에 위 전정부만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부분은 다 좋아진 거죠. 오늘에서야 이분의 목소리가 경쾌해지셨고 앞으로 몇 개월 더 진행하기로 했고 음식 조절 하실 것도 계속 당부드렸고요. 그런데 이분 하시는 말씀이 냉면이 그렇게 먹고 싶은데 먹으면 안 되냐고.
그래서 정 저기 하시면 한 달에 한 번만 드시라고 웃으며 말씀드렸는데요. 또 한 분은 육십 대 초반 여성분인데 처음 상담할 때부터 성격이 쾌활하셔서 빨리 나을 것 같은 느낌을 받았던 분인데요. 공복 혈당이 너무 높아서 장상피화생 치료 들어가기 전에 당독소 제거하는 프로그램을 한 사십오 일 정도 먼저 하고 공복 혈당이 정상으로 돌아온 후에 장상피화생 치료를 계속 했는데요. 최종적으로 내시경 결과 정상으로 판정받으셨는데 이분 하시는 말씀이 남은 거 반품하면 안 되느냐고 해서, 아니 다른 분들은 그런 상황이면 고맙다는 인사를 먼저 하기 바쁜데 남은 약 반품하실 생각 하느냐면서 어, 내가 그랬더니 웃으면서 약을 꼬박꼬박 챙겨 먹기가 너무 힘들어서 그랬노라고, 그래서 남은 약은 끝까지 마저 드시고 마무리 하시라고 그렇게 했거든요. 또 다른 여성분은 담당 의사가 내시경 사진을 한참 보더니 장상피가 없다고 하는데 이분이 믿어지지가 않아서 재차 물었더니 장상피가 없다고 하면서 의사가 하시는 말씀이 보조식품 같은 거 먹었죠? 라고 묻더래요. 그래서 이분이 시침이 뚝 떼고 아니라고, 아무것도 안 먹었다고. 그런데 라면 국물 떨어뜨린 자국처럼 뿔긋뿔긋 약간 염증이 좀 남아있다고. 그래서 이분은 원래 목표했던 개월수를 아직 안 채우고 중간에 검사해 본 것인데 다행히 결과가 좋게 나와서 나머지 염증마저 잡기 위해서 지금 계속 복용 중이고요. 또 다른 여성분은 내시경 했더니 염증만 조금 있고 장상피는 없다고 이렇게 판정을 받고 나니까 너무 좋아서 그동안 먹고 싶은 거 못 먹고 참았던 거 실컷 맘 놓고 <laughs> 며칠 막 먹었더니 소화가 안 돼서 혼났다며, 그래서 아직은 더 조심하셔야 된다, 식이조절도 계속 잘 지키라고 마무리하고 이렇게 끝난 분도 있고요. 물론 아무 변화 없다는 분도 딱 한 분 있는데 최종적으로는 비교 판단해 봐야 하는데 아직 자료가 없어서 확인 못했고요. 보통 병원에서는 손님들이 한방요법이나 영양요법 이런 거 한다고 하면 별로 좋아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내시경과 관련해서 몇 가지 참고 삼아 드릴 말씀은, 여러분들 내시경 한 후에는 씨디를 하나 복사해 달라고 해서 보관해 두시고, 최종적으로 서류로 받는 소견서에도 구체적으로 장상피화생된 조직 부위를 표시해 달라고 하세요. 어떤 병원에서는 진료 소견서에 위축성위염, 장상피화생 이렇게만 표시하고 구체적인 병소 부위에 대한 표시를 안 해주고 일 년에 한 번씩 정기검진을 요한다 라고만 적혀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나중에 내시경 검사 후에 부위별로 비교하기가 애매해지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위 전정부인지 소만인지 대만부인지 위체부인지 위저부인지 또 전벽, 후벽 이렇게 병소 부위를 서류로 표시해달라고 한 후에 보관하고 계시다가 다음 내시경 검사 후 그 전 자료와 비교해 보시면 한결 편해요. 그리고 한방요법이든 영양요법이든 다 한 다음에 내시경 할 때 이러저러한 치료법을 했다고 하지 마시고 그냥 검사만 하세요. 그래야 객관적인 판정을 받을 수 있어요. 이상으로 오늘 천약사의 건강과 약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